안녕하세요, 파란젤리입니다. 뭐야? 내 거 바지 어디 갔어? 나 왜 이렇게, 왜 알몸을 빨고 벗고 있는 거야? 내 바지 어디 갔어요? 어찌됐건 게임을 시작했으니까 네, 엉덩이 부담스러운데 오늘 플레이할 게임 바로 Thai BBQ Tycoon입니다. Thai BBQ 라고 하는데 Thai BBQ가 태국 BBQ예요. 태국 BBQ를 먹어본 적은 없는데 오늘 내가 사장이 돼야 돼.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그냥 해야지 뭐. 일단 다른 사람들이 장사하는 거 좀 보고 가볼게요. BBQ 집이 새로 오픈했구만. Princess Cute Pretty 11. 태국 사람인가? 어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안녕하세요. 좋았어요. 저 손님이에요. 아줌마! 아줌마! 너무 바쁘구만. 저 테이블도 꽉 찼어. 와, 이 장사 너무 잘 되네. 손님 저기 증발을 해버린다고? 아줌마, 저기 앉아서 밥 먹어도 돼요? 아줌마! 아줌마! Thai BBQ Tycoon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먼저 버튼을 눌러 테이블을 구매하세요. 그런 다음 카운터로 가서 손님을 받으세요. 손님이 테이블로 걸어가고 그릴 팬이 필요해요. 아, 손님에게 가면은 팬을 갖다 줘야 되나봐요. 그릴 팬을 가져와야 해. 갑자기 반말을? 그릴 팬을 손님의 테이블로 가져가세요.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아, 뭐야, 바로 밥을 그냥 BBQ가 만들어져 버리나봐. 다 먹고 난 뒤에는 테이블에서 돈을 모으러 가죠. 아, 여기 이걸 돈을 이렇게 두둑히 두고 가버리시네 손님이. 약간 태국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나보다. 그러면 돈으로 레스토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좋았어요. 여기 만들어줬구나. 슈림프 바게트. 무료. 우와, 만들어졌어요. 이 손님들 벌써 벌써 대기 중이야. 이 손님 봐봐, 벌써 입맛 다시고 있어. 오늘은 가오픈 날인데 벌써부터 손님들이 많이 와서 다행이야. 테이블 만들기. 예, 만들어졌습니다. 벽 이런 거 설치를 해야 되구나. 돈을 모아가지고. 상호작용. 아, 이렇게 누르면 손님들이 저기로 가구나. 아, 이게 대기하는 손님들인가 보다. 그릴 가져와야 돼. 맞아. 오케이. 그릴팬. 자, 선생님, 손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가오픈 해가지고 와주셨는데 빨리빨리 밥이나 주세요. 네. 그릴팬 배치. 오, 뭐야, 바로 밥이 만들어져 버렸어. 오, 맛있는데 여기 괜찮, 여기 맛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봐요. 근데 일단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 손님들이 밥 먹고 빨리 가야 돼요. 그래야 제가 돈을 벌 수 있어요. 맛있으세요? 갔다! 오, 돈! 이렇게 많이 남기고 갔어? 완전 돈 뭉치. 나이스. 지금 획득. 돈이 40달러 들어왔네요. 40달러 들어왔으니까 여기가 지금은 아직 뭐가 없어. 태국에서는 이렇게 장사하나? 벽도 없고. 일단은 40달러 있으니까 테이블 하나 만들고 플로어 바닥을 좀 설치를 할게요. 바닥. 에? 이게 뭐야 여기? 바닥을 두 개를 설치해버린 거야? 아니, 나 돈 없는데 10달러밖에. 손님 일단 가세요. 손님이라도. 아, 갖다 드릴게요. 아, 혼자 오셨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왜 혼자 오신 거야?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때요? 맛있으세요? 맛있네요. 맛있으세요? 근데 이걸 혼자 다 드시나? 옆에서 주인이 만약에 이렇게 진짜 빤히 쳐다보고 있으면은 어떤 기분일까? 혼자 오니까 10달러 주고 갔네요. 테이블 설치 하나 더 해야겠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손님들의 회전율을 높이는 거야. 오케이, 왔으니까 바로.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바쁘네요. 아, 맛있게 드세요. 네. 그리고 여기는 계산을 알아서 하고 가서 다행이다. 손님들 어떠세요? 좀 입맛에 맞으세요? 여기 이쪽 손님분이랑 저쪽 손님분이랑 똑같으시네. 쌍둥이신가봐요. 제 개그 어떠세요? 아니, 태국이 아무리 환경이 좋다고 해도 이거 너무, 어쨌든 요리까지. 요리! 오! 이거는 뭐예요? 요리가 접시인데 그냥? 아, 손님 어서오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바로 갖다 드릴게요. 잠시만요 손님, 잠시만요. 저기 가서 앉아있으세요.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어이, 쌍둥이 손님들이 오셨어. 사와디캅, 고군캅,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손님들 좀만 기다리세요. 지금 저희가 장사가 너무 잘 돼서 뭐가 없어요. 아, 돼지고기 이렇게. 오, 아, 저쪽으로 가서 앉으시면 됩니다. 와, 4인 좋아요. 이렇게 많이 와야 돼. 그래, 4명씩 와야지. 쌍둥이 손님들. 얼굴이 이쁘장하시네요. 이거 드시고 저 갈 때 팁 좀. 아, 안 된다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여기 그릴팬? 그릴팬을 하나 해볼까요? 아, 여기서 바로 그릴을 이렇게. 좋다. 테이블 좋았어. 테이블 3개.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여기도 그릴팬이 있기 때문에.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저기요? 맛있게 드십시오. 이거 치우고 딱 가면서 바로. 우와, 이제 우리 장사 너무 잘 돼 지금. 나이스. 순식간에 돈을 벌어버리는데? 벽을 여기도 하나 세워야겠다. 그렇지. 이제 좀 가게 같은 느낌이 안 나네. 벽 하나 더 설치하고. 나 이제 돈이 너무 오! 테이블 다 고쳤어. 벽 다 설치하고 있는 거로 다 설치해버려. 천장은 200달러야? 태국이니까 천장 없어도 되지 않을까요? 시원하게 그냥 비가 올려나? 아, 너, 잠깐만. 근데 가게가 넓어져서 좋은데 너무 바빠졌어. 바로 이렇게 바로 테이블 회전. 테이블 회전 속도 레전드. 바로 이렇게 바로 이거 하면서 바로 치워버리고. 이렇게만 장사되면 좋겠다. 좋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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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들고 가면서 바로 탁. 좋았어. 천장을 설치를 해볼까요? 오! 진짜 이제 더 건물 느낌 좀 나는데 이제? 라이트, 빛이 있어야지. 너무 어두우니까. 좋다. 이제 진짜 건물 느낌이 좀 납니다. 근데 천장을 설치하니까 어두워져가지고 빛을 자꾸 설치를 하라 그러네. 오, 이것도 일종의 투자야. 아까워하지마 파란젤리. 너무 아깝다. 그냥 이거 오픈해서 장사하는 것도 약간 메리트였는데. 왜 그렇게 그런 눈으로 찾아보세요? 아니에요. 저 짠돌이 아닙니다. 어디까지 커질 수 있을까? 과연 내 가게가. 아우, 빛도 여기 설치해줘야 돼요. 오, 밝다, 밝아. 오케이, 아낌없이 투자를 하란 말이야. 파란젤리 아끼지마. 이거 드세요. 아, 저기 음식을 안 갖다 드렸네. 죄송해요. 여기가 맛집이어가지고 바빠요. 예? 바쁘다고요. 알겠죠? 드세요. 약간 욕쟁이 아저씨 컨셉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감자튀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하면 뭐 하는 건데? 왜 이렇게 비싸? 이게 비비큐 집이라고요.
제가, 뭐야. 돈 써버렸어, 모르고 지나가면서. 오케이. 가세요, 가세요, 들어가세요. 어서오세요. 좋아요. 여기까지 딱 한 다음에 가게를 딱 돌려야 됐어. 네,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단일 메뉴여서 주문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그냥 드세요. 제가 드리는 거. 여기 일단 빛 설치할까요? 너무 어두워. 손님들 여기 딱 들어오다가 걸려 엎어질 수도, 죄송해요 하면서 엎어질 수도 있어요. 그죠? 빛 설치하겠습니다. 오! 이거 빛이 400달러인 이유가 있었네. 많이 밝아졌네요. 이거 음료 냉각기까지 하고 플로어까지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플로어가 여기 아니 뭐 진짜 좀 건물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밖에 주차장도 있잖아. 5,000달러? 주차는 그냥 저기다 하세요. 저기 나무 옆에다가. 아시겠죠? 여기 음료 냉각기 하나 더 설치하겠습니다. 설치? 똑같은 거였네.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플로어 이것만 하면은 끝인 것 같은데. 문 설치 과연 어떤 문일지. 에이? 아니 여기 밖에다가 또, 아, 여기다 또 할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여기 맵 중에서 내가 제일 크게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렇네. 신입 밖에 1500점. 직원 10,000달러? 직원이 좀 궁금하긴 한데 10,000달러 모으려면 엄청 오래 걸리겠는데요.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 노가다로 10,000달러 직원은 어떻게 되는지. 해본 김에 가보자고. 노가다로. 어서오세요. 처음으로 일반 손님이 왔잖아. 안녕하세요. Hi. How about my 랑이 스펠링이 잘 모르겠다. 내 레스토랑 어때? 친구야. Good? 어디 갔어? 야야, 좋냐고 임마. 아, 좋냐고 임마. 드디어 10,000달러를 모았습니다. 이렇게 고생해서 10,000달러를 모아서 직원을 드디어 한번 뽑아보려고 해요. 과연 어떤 직원이 들어올까? 너무 기대된다. 오! 어이? 야야야. 오케이. 오늘부터 너는 타이 레스토랑의 직원으로 일한다. 알겠냐? 알겠냐? 대답 크게! 네. 오케이. 근데 너 좀 키가 크다. 좋았어. 마음에 들었어. 자, 그럼 손님 받으러 가보자고. 가자. 따라와. 야! 따라오라고. 가보자. 손님 가세요. 손님 출발. 이렇게 가면은 움직일까? 오! 사라졌어. 오! 오, 뭐야? 다시 저기로 갔어. 오! 오, 뭐야? 다시 저기로 갔어. 손님을 순식간에 서빙을 해버리는데 이 녀석? 일당 100이다 이거. 야! 너 일 잘하는구나. 마음에 들었다. 오, 테이블도 치워. 자기 혼자서. 이 녀석만 있으면 우리 집, 아니 우리 집이래. 우리 가게 대박 나겠는데? 그래 그래, 일 열심히 하렴. 난 이제 놀러 갈게. 알바생아, 일 열심히 해. 안녕. 이렇게 파란젤리는 먼 태국에서 성공을 거둬서 재밌게 놀러 다녔다고 한다. 끝.